좋은 상대입니다.
운이 좋았다 이거는.
준비되셨나요?
그러니까 진짜 오백 딜창코나 막 한 이백 멀록 만났으면은 지는 건데 다행히도 그런 거 없어가지고 이겼네. 뭐 삼 대 창고에서 사 대 창고로 바뀌지가 않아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래서 맨날 삼 대 창고로 죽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사발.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얘가 좋았으면 됐는데. 아, 안해. 아니, 상점이 마음에 안 들어요.
복수해다오.
이발견 맞네? 아니, 뭐하는 새끼야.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모바일 봐야겠다. 아, 그냥, 그냥 레벨업하고 안 내고 싶어. 그게 낫지 않을까? 이미 대깨멀로 방향은 잡혀진 것 같고. 하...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패치스.
이야, 다들 긴장되는데요.
오발견 두 개 보자. 아니, 니 뭐하는 애야, 너는. 장난쳐? <laughs> 아니, 아니 빼줬잖아. 이거를 할만하대. 아니, 야, 아니, 패치스 꼴찌 확정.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였으면은 이거 무조건 찌한테 벌었다. 뭘로 개체수가 어차피 그거라. 브란, 브란 먼저 나오는 게 좋아요. 오, 미친 망깨.
정신이 이끌
이것 때문에 먼저 판 거거든. 어, 미친. 간결하다 진짜. <laughs> 아니, 개간결하다 이거. 옛날에 후크타스크가 자주 이랬는데 이런 날도 있네 또. 얘 센데. 아니, 삼 일 동안 진짜 너무 안 돼가지고. 그니까 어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너무 안 됐었어 게임이. 바꿔? 바꿔?
허허. 브란카드가 장전해서 또, 아, 질려 그거. 그냥 그냥 뭐라 할게요. 쩐다. 과연 적절한 타이밍에 나온 망꾼. 채팅 잘 보이는데요? 아, 그래? 나한텐 보여. 내 방송 프로그램으로는 보여요. 채팅이 터졌나봐. 뭔 생각할까?
소질이 있으시군요.
재밌다. 고집할 필요가 없다. 저 잠그는 건 에바라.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얘 약할만 했어. 그 쓰레기 플레이 해가지고 점수 안 주는 거 아니야 이거? 뭔가 이상한 애들 많은데? 그니까 피라마드도 좀 이상하고 미라도 이상해요. 얘 둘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약간 플레이가 이해가 안 가. 반갑습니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망꾼이다. 망꾼 좀 노려보자. 뭐 질만 했어요. 무리도전도 나오면 좋겠다. 어? 느낌 있는데? 싸움? 아, 아깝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맥스나 같은 거 사지 말자. 삼 페어인데 그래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싫을 땐 찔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깨비. 배나 씁시다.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두 개나 나왔어. 아, 뇌절. 쥐때 사과할 걸 그랬나? 빨리. 아, 갑자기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아니, 못 샀구나. 내가 못 샀구나. 재밌어. 아, 이 게임 진짜 개재밌구나. 내가 몰랐네. 흉합체 살걸 그랬어. 이거 전부 안 나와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근데 너무 바빠서 못했어요 이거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니 진짜 망꾼 두 개가 선 넘었다니까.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바빠서 못했어, 바빠서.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발견이 그렇게 중요한 시기가 아니긴 하죠. 슬슬 살만한데 천문요. 아니 사도 돼요 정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빨리 합시다 다음 턴에. 제접을 안 했구나 내가 또. 존나 센데. 와, 오늘 진짜 잘 풀린다 게임. 하나같이 다 잘 되네.
뭐 있었죠? 시간 없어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제접을 아까 안 해가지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 망꾼 어차피 죽었다 깨어나도 황금 안 나오니까 돈 아까워. 시간 모자랄 것 같죠? 아무래도 돈이 너무 아까워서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제 사야 되는데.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아니 미친놈아,
저 하수인이면 쓰겠군요.
이게 왜 황금이 되는 거지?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쓰자.
담배가 필요하겠어요.
파밍 한번 하자. 잠가야. 아, 근데 얘, 얘 차이로 져요. 어? 파밍했다 근데. 오, 이러면 이기는 거 아니야? 싸움도 잘해. 그거 아닌가? 이래도 못 이기나? 이긴 거 같은데? 진짜 막겜이다. 근데 왜지? 어차피 얘도 교환하는데? 나름대로. 센가 봐.
소질이 있으시군요.
뭐야, 제루스 가져왔네? 잘 썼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꺼져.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아, 내가 절 것 같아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어, 뭔데? 아니, 미친놈아, 이거 버그 아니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개버그 게임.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합쳐도 되는데 저거 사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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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 필요 없어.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맥을 먼저 내고요. 우당탕탕 하고.
저것도 하고 싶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했군요.
아,
계속 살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이 게임 단점. 게임이 끝나요. 그러니까 끝이 있는 게임이라 렉만 없었어도 훨씬 깔끔했겠다 플레이. 렉이 있어가지고 내가 안 이랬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 탓이야 이거. 그러니까 좀 며칠은 블리자드 탓이 맞는데 렉이 있는데도 이 복구를 안 해주는 블리자드 탓이 맞는데 이걸 알면서 당하는 건 내 탓이야.